냉천 수변공원 바로 옆 4차선 도로에 접한 소형 단독주택입니다. 도시가스까지 인입 완료된 실속형 구조이고 내부는 전면 리모델링이 필요하지만 수변공원에서의 산책과 운동, 뛰어난 접근성까지 갖춘 소형 주택입니다.
안녕하세요. 강산부동산 홍경 소장입니다. 오늘도 강산부동산TV를 방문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포항시 남구 오천읍 용덕리 소형 단층 주택으로 우선 냉천 수변공원이 바로 앞에 위치하여 운동과 산책하기 아주 좋고 막힘이 없어 답답하지 않고 바로 4차선 도로를 접해 진출입이 좋은 주택입니다. 용도지역은 제2종 일반 주거지역으로 건폐율은 60%와 용적률은 250% 이하이며 대지 면적은 135제곱미터 41평이며 단층의 단독주택으로 벽돌조, 철근 콘크리트 지붕 구조의 주택이며 주택의 면적은 63.4제곱미터 19평으로 거실 기준 남향의 해가 잘 드는 주택입니다. 1979년 6월 12일 준공되어 완전 올 리모델링이 필요한 주택입니다. 대로를 접한 주택으로 도로변에는 상가와 주택이 혼재하고 있으며 도시가스가 인입되어 있고 오수관로까지 연결되어 있어 리모델링을 하시면 멋진 주택이 되리라 생각됩니다. 주택은 현재 공실 상태이며 방 3개와 욕실 1개, 주방과 다용도실로 구성되어 있고 내부 전체 올 수리가 필요한 주택입니다. 이마트 인덕점과 2.5km 차량 5분, 오천읍 행정복지센터 그리고 오천 5일장과는 2km 차량 5분이며 주변의 철강산업단지와 포스코 그리고 해병대 1사단에 위치하고 1km 이내에 유치원부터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까지 위치하고 있어 생활 편의성과 출퇴근도 용이하여 주거지역으로 추천드리는 위치입니다. 주변의 토지 시세보다 낮은 급매주택으로 리모델링을 하여 거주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본주택의 매매 금액은 1억 원입니다.